악어는 이를 닦지 않아. 글 콜린 벤시, 그림 켄 윌슨 맥스. 악어는 이를 닦지 않아. 하지만 나는 치카치카 이를 잘 닦지. 코끼리는 코를 풀지 않아. 하지만 나는 코를 잘 풀지. 사자는 머리를 빗지 않아. 하지만 나는 쓱쓱 머리를 잘 빗지. 돼지는 세수를 하지 않아. 하지만 나는 어프, 어프, 세수를 잘하지. 고양이는 인사를 하지 않아. 하지만 나는 인사를 잘하지. 잘 먹겠습니다. 부엉이는 밤에 잠을 자지 않아. 하지만 우리는 밤에 꿀꿀 잠을 잘 자. 그렇지?